한국의 러시아 제재, 그리고 한국의 방산 물품이 우크라이나에 큰 힘이 된 걸까요? 우크라이나가 이제는 러시아에 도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푸틴 보고 당장 나오라는 성명을 발표했는데 이 도발에 푸틴이 최초로 공식 답변을 내보냈다고 합니다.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러시아군의 최후 통첩을 재차 거부하며 전쟁을 끝내기 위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개최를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전쟁을 끝내기 위한 러시아와 타협에 국민투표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 CNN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날 우크라이나 공영방송사 서스필네 인터뷰에서 러시아와의 타협안은 국민투표에 붙여져야 한다며 국민들도 해당 제안에 대해 크고 작은 의견을 밝힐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민투표 안건과 관련해 러시아군에 의해 장악된 영토 문제와 나토 가입 대신 다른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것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문제 답변에 비교적 긴 시간을 할애하며 나토 가입을 더는 추진하지 않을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나토 회원국들이 러시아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나토에 가입하지 않을 것이라며 우리는 나토 가입 이외에 다른 안전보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어 나토 동맹국이 우크라이나 안전보장 제공 방안을 갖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제이의 도시 하르키우, 남부 항구 도시 마리우폴을 포기하라는 최후 통첩과 항복권 유예에 대한 거부 의사를 명확히 밝히며 푸틴 대통령과의 회담 없는 종전은 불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최후 통첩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러시아는 우리가 하르키우, 마리우폴, 키이우를 넘기기를 원한다. 하지만 대통령으로서 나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마리우폴을 탈출하는 우크라이나인 가족이 탄 차량을 포격해 어린이 두 명이 중태입니다. 또 우크라이나 응급구조대에도 공격을 가해 구조대원 스물한 명이 사망하고 마흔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피해는 점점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로만 프리무시 우크라이나 국가응급서비스국 부국장은 제네바 협약에 따르면 구조작업 시 구조대원에 대한 포격 또는 기타 위협은 전쟁 범죄로 간주된다며 러시아군이 민간인, 구조대원 등을 사살하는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 어떤 형식이든 회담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양국 정상회담 개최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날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 회담하지 않고선 전쟁을 끝내기 위해 러시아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믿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협상 없이는 전쟁을 끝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지난 십구일 텔레그램 영상 메시지에서도 러시아가 침공 이후 겪고 있는 손실을 줄일 유일한 기회라며 러시아가 의미 있는 대화에 나설 것을 촉구한 뒤 연일 푸틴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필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 측은 젤렌스키 대통령의 정상회담 촉구에 협상에 대한 숙제를 해결하고 결과에 동의할 때까지 정상회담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대변인인 드미트리 페스코프는 이십일일 브리핑에서 작전 중단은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 부대의 재편성과 러시아군에 대한 공격 지속을 위해 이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평화협상 중 휴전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또 양국 정상회담 개최 조건으로 양국 협상 대표단이 협상을 추진하고 결과를 조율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며 아직 양국 정상이 문서화해야 할 만한 어떤 합의도 없다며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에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한국의 제재와 방산무기 지원으로 우크라가 힘을 얻은 것으로 보인다며 푸틴이 이 도발에 응답하자 미국 언론들은 한국이 큰일을 해냈다고 보도하고 있다. 국제사회에서 중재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세상은 서로의 가치관이 맞지 않거나 입장 차이가 좁아지지 않을 때마다 갈등을 핑계 삼아 여러 차례 끔찍한 전쟁을 해왔다. 그것에 대한 결과는 언제나 선량한 국민의 피해이다. 피해를 보거나 혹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크고 작은 상처가 남은 채로 피해자들은 생을 마감했다. 그리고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생긴 어떤 전쟁은 역사에 기록되고 남겠지만 그것에 대한 부작용들은 기록되거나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것들도 많다. 대통령이란 국가의 이득을 생각해야 할 때도 있지만 국가의 이득이 모두가 약속한 평화라는 선을 넘어선다면 나는 그것은 독주라고 생각한다. 인종과 국가를 넘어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양심과 윤리가 무엇인지 잣대를 정확히 하지 않고서 나라를 지킬 수는 없다고 본다. 노약자나 어린이들 그리고 선량한 시민들이 계속 다치게 되고 사망하게 만드는 인과관계를 만드는 러시아의 의중은 예상되지만 그것만으로 이 상황을 러시아 스스로 절대 유리하게 만들 수는 없을 것이며 주장의 지지도 받지 못할 것이다. 국가관계에서 갈등과 이해충돌을 지금 이십일 세기에서 전쟁으로 시작해 전쟁으로 끝나게 된다면 앞으로의 미래는 더 암울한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지금은 우크라이나이지만 다음 타자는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국가관계에서는 갈등과 이해충돌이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혜롭게 풀어나가고 협상하며 그들만의 정치, 경제 언어로 단계별로 풀어나가야 하기에 대통령, 외교부, 국방부 등 큰 자리가 있는 것인데 왜 적극적으로 문제를 풀어내려고 노력도 안 해보고 뭐하는 건지.
특정 국가도 아닌 모든 국가에 이런 안 좋은 결말을 만드는 건지 러시아가 이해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언론에서 전해지는 러시아의 주장을 지지할 수 없다. 그리고 빨리 이쯤에서 끝내서 양쪽 나라 모두 노약자나 아이들을 보호해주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야 한다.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실감한 게 우크라이나 침공하고 몇 주 지나서 훈련 강도랑 주기가 짧아짐. 그리고 육군학교에서는 레이저 무기 시범식 교육을 시작함. 여기까지 와서 러시아가 멈추겠냐고. 지금까지 쓴 돈은 어쩔 것이며 이미지도 박살났는데. 러시아는 경제 다 어떻게 복구해? 이미 선 넘었다. 러시아가 이제 보급 안 돼서 알아서 물러나는 것 말고 이 전쟁을 멈춘다는 것은 불가능. 참전할 것 아니면 러시아가 전쟁 지속을 못하게 제재해서 전쟁을 끝내야 돼. 우크라이나는 삼 차를 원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이렇게 된 이상 이에는 이 모스크바 때려요. 더 이상 이쪽만 불리하게 싸울 순 없죠. 너 죽고 나 죽는 겁니다. 어차피 지면 국제형사재판소 따위 열릴 가능성이 없음. 러시아의 최종 목표는 우크라이나를 반으로 가르는 겁니다. 과거 동독과 서독처럼 말이죠. 절대 못하지. 우크라이나를 다 달라는 것과 뭐가 다를까? 침략자 악마 푸틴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젤렌스키 대통령은 영웅이십니다. 젤렌스키 대통령과 참모진이 다치지 않고 지혜롭게 국토를 폐허로 만든 푸틴을 하루속히 패배시키고 승리의 영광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우크라 국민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근데 궁금한 게 계속 협상 중이지 않았나요? 뭐가 자꾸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고 왜 자꾸 협상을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가 나올까요? 젤렌스키 대통령, 우크라이나 국민들, 러시아 군인, 전 세계의 국민들, 푸틴의 잘못으로 모두가 고생이 많네요. 꼭 우크라이나를 지킬 거라 믿어요. 우크라이나 힘내세요. 당신은 정말 진정한 우크라이나 대통령입니다. 신의 가호가 있기를. 국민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모든 수단과 대책을 강구하는 대통령의 모습은 진짜 멋있다. 문제는 두 국가가 협상을 믿을 조건이 안 된다는 것. 러시아가 전쟁을 시작한 이유를 보면 미국도 나토도 약속 이행을 안 하는데 진행될 수가 있을까요? 위대한 러시아를 생각하는 푸틴은 자존심이 상했겠지. 거기다 러시아군이 충분히 우크라이나에서 단기간에 작전을 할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내부 평가 보고도 있었을 것이고, 이게 지금 장군들이 잘려나가는 이유라 생각되고, 우크라이나는 국제정치를 너무 몰랐던 것이고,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의 도발 소식을 접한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대한저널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